안녕하세요. 태양바람입니다. 경기도 이천 장호원에 나와 있거든요. 새로 등록하신 전문가분들하고 같이 나왔어요. 한번 어떻게 말씀들 하시나 한번 다 얘기들 들어볼게요. 저기 서 있는 건물, 긴 건물, 저게 여기 회신 이 건물이거든요. 이게 남의 거예요. 우리 게 아니야. 저걸 이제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겠죠. 저거는 우리 거 아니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철거.
빔이라 이런 게 잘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빔 한번 가볼까요? 빔이 어떤가? 지붕까지도 뭐 하긴 했나? 저기 보면 지붕도 있긴 있죠.
프레임만 입고 올리진 않는.
이게 판넬만 갖다 입히면 되긴 되겠네요. 그죠? 판넬만 갖다 입히면 되긴 되는데, 이게 자동차 폐차장 했던 데인가? 자, 여기 다 프레임은 다 세워놨어요. 그죠? 다 세워놨는데 여기다가 이제 판넬만 씌우면 되니까 이거 아까우니까 우리가 그냥 이걸 싼 값에 사는 게 어떻겠어요?
전 찬성합니다.
그죠? 철거하면은 그 사람들은 뭐 피해를 입는 거고, 우리가 이걸 싸게 사면은 우리도 좋고 그쪽도 돈이 좀 생기는 거 아니야. 서로 싸우지 말고. 자, 그런데 이게 평수가 내가 보기에 한 200평 보이는데 맞아요? 평수가. 저 걸음을 꼭 걸어봐야 돼서, 야, 이거 나도 이게 한 10년 더 해야 되나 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32 곱하기 7, 37, 21, 22m. 이거는 내가 보기에 50m 잡으면 22m 50, 1100이에요? 330평. 이거 눈으로 보고 딱 알아야 되는데 이게 330평인데 난 200평이라고 했잖아 지금. 그러니까 걸어볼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 길이를 50m로 봤을 때 그렇죠. 300평 질려면은 이거 150만 원 곱하기 300평 4억 5천 들어가잖아. 새로 질려면. 그러니까 이건 철골만 했다고 볼 때 철골값이 전체 값이 반 정도 됩니까?
아니죠. 바닥 공사가 있기 때문에 철거공사 3분의 1, 바닥 3분의 1.
판넬이 3분의 1밖에 안 돼요?
그 정도 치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이?
예.
그만 60% 치죠 뭐. 이 상태를 60%로 치면 4억 5천에 60%, 5, 6, 30, 4, 2억 7천짜리거든. 자, 2억 7천짜리인데 얼마 주고 싶어요 이거? 왜냐하면 이게 좀 썩음썩음하잖아. 새도 좀. 녹이 좀 났지만 10년은 써요.
충분하죠.
근데 이게 이 I빔이 좀 약하지 않습니까 이거? 이게 H빔이 아니야. I빔을 썼잖아. 약하진 않아요 이거? I빔이란 말이야. I빔은 좀 약하거든. H빔보다 약간.
나중에 증축 안 할 생각으로 이렇게 진 것 같고, 그리고 또 호이스트 걸라 그러면 이거보다는 조금 더
코스트도 걸기가 힘들어. 이 정도면 괜찮잖아.
별도로 따로 빔을 세워야죠. 호이스트 걸려면.
그러니까 이걸 사물을 보면 그게 머릿속에 거의 정리가 돼야 돼. 이게 한 3억 들었구나. 내가 이걸 헐고 뭐 그러면서 뭐 법정지상권 어려운 거 배운 거 써먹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합의가 좋겠다. 1억 정도. 한 1억 5천 들여서 판매를 했다. 깨끗하게 씌우면 멀쩡하게 되고, 여기는 페인트 칠해가지고 깨끗하게 좀 하고 그런 상태로 합의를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건 중간에 왜 이렇게 됐을까?
이게 사무동으로 쓰려고. 사무동으로 쓰려고.
아, 사무동 쓰려고 여긴 2층으로 하려고. 이 땅이 지금 몇 평이냐면 땅이 2772평, 나머지는 지분은 도로는 지분이니까 도로니까 상관이 없죠.
예.
아, 지분이 좀 많네요. 많아요. 예. 지분 매각인데 도로가 지분이니까 상관은 없어요.
도로만.
이게 도로가 아니고 현재 그냥 맨 땅이다. 그럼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도로 동의를 안 해주면 골치 아프잖아. 근데 이건 도로가 동의가 된 것은 이미 결정이 된 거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면 되는
애초에 자동차 관련 시설로 허가를 내갖고 공장을 짓다가 이제 자빠진 건데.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내가 인수 맡아도 허가 문제는 남아있잖아.
그렇죠, 남아있죠.
이 사람 주인하고 허가 문제를 만나봐야 되겠네.
예, 협의 봐야죠. 근데 여기서 5km 떨어진, 이천 방향 쪽으로 5km 떨어진 데가 시세가 100만 원. 작년 시세가.
근데 그렇게 규정하기 힘든 게 여기 좀 멀긴 멀어. 여기는 100만 원 절대 안 가지.
안 가죠, 100만 원 안 가죠.
한 7, 80 가려나?
예, 80, 예.
그렇게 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근데 이거를 잘 합의를 보면은 괜찮은, 지금 들어가도 괜찮은데, 이거에 대한 예측을 못 하니까, 이 사람이 뭐 안 해주겠다든가 아니면 허가권이 죽어서 뭐 새로 뭐 해야 되나?
예.
이걸 건축사에서 알아봐야 돼요.
네.
이 상태로 우리가 그 사람하고 합의를 봤을 때고 할 때 이걸 살릴 수 있어서 허가를 되살릴 수 있느냐. 그렇지 않으면 이게 아주 애물이 될 수가 있거든. 아무것도 안 된다. 그럼 이대로 놓고 뭐 쓰지도 못하고 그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거 알아봐요, 최이사가. 아까 보셨지만 현장에 건물이 있습니다. 건물은 매각 제외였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 이제 흔히들 우리가 뭐 법정지상권, 유치권 이런 것들을 떠올릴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렇게 하면 시간만 많이 하고 복잡하죠. 결국은 합의를 빨리 보는 게 좋은데, 일단 소송은 하시면 좋아요. 철거 명령에 대한 소송을 해놓고 조금 감이 잡혀갈 때, 이제 그쯤 되니까 우리가 이제 말하기가 좋아요. 합의가 좋다 이제. 아까 약 그것이 약 3억 정도 간다고 했을 때 중고 아닙니까? 어차피 중고니까 한 1억 정도에 우리 생각에 바람이야. 한 1억 정도 합의를 봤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말씀드린 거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 이제 이게 13억 1000이니까 한 14억 1000이나 14억 5천까지를 줬다고 볼 때 시장 조사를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한 80만 원 얘기를 해요. 80만 원. 그 정도 도로에 붙은 땅은 한 80만 원 받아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게 땅이 2772평이에요. 그러면 80만 원이면 약 21억 5천. 그러면 뭐 한 5, 6억 정도 차이 남잖아요. 그렇게 가볍게 할 수가 있다. 물론 생각 밖으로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까 내가 도로 말씀을 드렸는데 도로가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이게 공부상 도로라 해야 되는 거야. 도로가 아니고 그냥 뭐 임야나 딴 거로 있다면은 이게 변경한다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공유토지 아니야. 그래서 상대가 반대하면 이걸 도로로 만들 수 없다는 문제잖아. 이걸 마지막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공부상 도로가 맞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고, 또 한 가지, 거기에 있는 건물을 또 속썩이는 거 아니냐, 허가권 때문에, 이런 얘기가 많이 질문이 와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한번 저희가 질의를 해갖고 받은 회신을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이것은 화성시에 우리가 질의를 해갖고 한 3년 된 것 같아요. 그때 질의가 뭐였냐면 낙찰받은 토지에 그 위에 있는 건물 내지는 허가권에 대한 취득이 우리가 가능하냐를 질의했거든요. 그때 답변이 이렇게 왔습니다. 귀하의 질의에 대하여 아래와 같이 회신합니다. 가. 경매로 토지를 낙찰받은 이에게 허가권은 자동 승계되므로 별도의 취소 절차는 필요하지 않다. 나. 개발행위가 유지되므로 농지복구가 따로 필요하지 않다. 다. 개발행위 허가와 농지전용 협의를 받은 토지의 경우 개발행위 허가가 살아있는 한 해당 필지 안의 건축물들은 준공 때까지 불법 건축물로 보지 않는다. 라. 불법 건축물이 아니므로 필지를 따로 분리할 필요가 없다. 마. 개발행위 허가가 살아있는 필지이므로 원상복구가 필요하지 않다. 이상입니다. 이렇게 답변이 5개로 나눠서 정확하게 왔잖아요. 그래서 또 일부는 이거 화성시니까 다른 시는 다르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파주시에서도 제가 한 5년 전에 또 이런 걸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경기도 산하에 있는 모든 것들은 동일하다고 봐야 됩니다. 안 되면 이걸 갖다 보여주면서 공무원을 설득해서 받아낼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화성시하고 파주시에서 이렇게 받은 적이 있다는 말씀을 다시 말씀드려요.
그럼 만약에 협의가 안 된다면은 건물을 부수면은 허가권을 취소시킬 수 있을까요?
아, 되는 거 갖다가 뭐 안 된다고 얘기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다른 방법을 <laughs> 생각한다면 우리가 법정지상권을 이게 없잖아요. 이게 없으니까 철거할 수 있죠. 그 건물이 없으면은, 없어지면, 존재하지 않으면 허가권은 자동 취소됩니다. 물론 그 시간이 약간 시마다 차이는 있는데 빨리 되면 한 달 안에 취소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 거기 건물을 봤을 때 바닥이 거의 다 돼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위에 철골만 제거해도 철거로 인정이 되나요?
네. 또 처음 듣는 질문인데 그런 질문이 필요합니까?
아, 왜 그러냐면 저는 거의 협의가 안 될 거라고 대부분 가정을 하는데요.
네.
그러면은 사실 바닥 공사만 해도 거의 30%가 완료된 상황이잖아요.
아, 또 살짝 속여보려고 그러는군요.
<laughs> 저기 온다고 막 겁주고 해서 뚜껑을 좀 없애고 막 그러면 또 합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 네, 맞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머지 써먹으려고요?
아, 네.
아, 난 그렇게 또 성공을 안 해봐가지고. <laughs> 일단 안 되면 그냥 부셔요. 내 거 내가 뭐 저거 하지 말고 건들지 말고 부셔요. 부시면 먼저 생각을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냥 부시면 걔들이 와요. 알겠다고 1억이라도 달라고. 근데 내가 먼저 눈치를 먼저 보이면, 우리 포커페이스 알잖아요. 내가 눈치를 보이면 상대가 내 약점을 물고 늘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무식한 사람이니까 알았다 부시겠다 법대로.
그럼 가장 좋은 거는 그냥 허가권을 거래해서 사오는 게 가장 좋잖아요. 근데 지금 원장님 저 서류에 의하면은 그냥 허가권은 자동으로 승계되는 것처럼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별도의 비용이 지출할 필요가 없는 건가요?
아니죠. 허가권이 살아있다고 해서 그 건물 짓다만 게 내 건 아니잖아요. 그걸 준다는 거지, 그걸.
아, 그 건물값을 허가권은 넘어오더라도.
예, 예, 넘어가더라도. 건물값을 준다는 거예요. 이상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